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낮 이야기는 새가 듣고 밤 이야기는 쥐가 듣는다는 주제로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말과 행동이 누구에게나 영향을 미치고 언제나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일상 속에서 어떻게 마음의 평온을 찾고 탐욕과 번뇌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공의 경지에 들어있는 마음은 탐욕과 번뇌, 불만과 불건전한 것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일상, 행주자와 어묵동정 속에서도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수행이 아니라 삶 전체가 공부이며 삼매 속에 머무는 것입니다. 세속적 담론이 아닌 진정한 담론을 통해 번뇌를 소멸하고 열반에 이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어떤 담론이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에 평온을 가져다 주는지, 어떤 이야기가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수행승들의 이야기, 성현들의 말씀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하루를 좋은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부처님의 진리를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고 좋은 담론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그럼 낮 이야기는 새가 듣고 밤 이야기는 쥐가 듣는다. 그 사실을 알아볼까요? 옛날에 한 절에 두 명의 사미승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함께 수행하고 서로의 성장을 돕는 친구였습니다. 어느 날 두 사미승은 나무 밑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수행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지혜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때 그들 주위에는 보이지 않는 신들이 가득 모여들어 그들의 대화를 경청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미승은 점점 세속적인 이야기로 화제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일상의 소소한 일들, 절에서의 잡담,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주위를 둘러싸고 있던 신들은 하나 둘씩 자리를 떠났고 결국 아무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스님은 두 사미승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처음에 너희 주위에 많은 신들이 있었는데 왜 지금은 모두 사라졌느냐? 두 사미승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처음에는 수행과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나중에는 세속적인 이야기를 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낮 이야기는 새가 듣고 밤 이야기는 쥐가 듣는다. 누가 들어도 들을 수 있고 누가 보아도 볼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말과 행동이다. 세속적 이야기는 마음의 평온을 깨고 정신을 소모시키며 수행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항상 진정한 담론을 나누고 번뇌를 소멸하며 열반에 이르는 길을 함께 걸어야 한다. 그 후 두 사미승은 더욱 진지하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공부하고 수행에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일상 속에서도 탐욕과 번뇌를 멀리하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진정한 담론을 나누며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노력은 주위 사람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어 많은 이들이 그들을 본받아 수행에 정진하게 되었습니다. 옛날 한 사찰에 지혜롭고 인자한 스님이 계셨습니다. 이 스님은 공의 경지, 즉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며 탐욕과 번뇌에서 벗어난 상태를 늘 강조하셨습니다. 그가 전하는 가르침은 단순히 이론적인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직접 체험하고 실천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루는 두 명의 젊은 사미승이 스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님, 어떻게 하면 공의 경지에 들어 탐욕과 번뇌로부터 벗어나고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까? 스님은 잠시 미소를 지으며 두 사미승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말했다. 먼저 우리 함께 산책을 하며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그들은 함께 숲속을 걸으며 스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스님은 말했다. 공의 경지란 마음이 탐욕과 번뇌로부터 자유로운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성현들의 말씀을 따라 삼매 속에서 공부하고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수행하며 얻어지는 것입니다.
스님은 걸음을 멈추고 주위의 자연을 가리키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 나무와 꽃들처럼 우리의 마음도 자연스럽게 자라도록 해야 합니다. 행주자와 어묵동정, 즉 일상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탐욕과 번뇌를 버리고 순간순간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그때 한 사미승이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세속적인 이야기와 수행적인 이야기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스님은 다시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세속적 담론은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탐욕과 번뇌를 키우며 결국 우리의 정신을 소모시킵니다. 그러나 수행적 담론은 우리에게 지혜와 평온을 주며 번뇌를 소멸시키고 열반에 이르는 길을 밝힙니다. 우리가 나누는 이야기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삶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님은 두 사미승에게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었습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수행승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두 수행승이 나무 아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 깊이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그들의 주위에는 많은 신들이 모여들어 그들의 대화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세속적인 이야기로 화제를 돌렸고 신들은 하나 둘씩 떠나갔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진정한 담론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언제나 마음의 평온과 열반에 도움이 되는 담론을 나누어야 합니다. 스님과 두 사미승은 다시 걸음을 이어갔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의 큰 수행입니다. 탐욕과 번뇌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일상 속에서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진정한 담론을 나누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의 경지에 이른 마음은 탐욕과 번뇌로부터 자유롭다. 일상 속에서의 수행이 곧 참된 공부이다. 탐욕과 번뇌를 버리면 마음의 평온이 찾아온다. 세속적 담론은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지만 수행적 담론은 지혜를 준다.
행주자와 어묵동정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지키라. 진정한 담론은 우리의 삶을 형성하고 번뇌를 소멸시킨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곧 마음의 평온을 얻는 길이다. 우리의 말과 행동은 언제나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친다. 세속적 이야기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진정한 담론을 나누라. 삼매 속에서 공부하며 탐욕과 번뇌를 벗어나라. 우리의 마음도 자연처럼 고요하고 평화롭게 자라도록 해야 한다. 진정한 담론은 열반에 이르는 길을 밝힌다. 항상 깨어있어 탐욕과 번뇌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살아라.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으라. 하루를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려면 선한 이야기를 나누라. 옛날에 부처님께서는 여러 제자들과 함께 수행의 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수행하며 마음의 평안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중 두 명의 수행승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늘 부처님의 지혜를 나누고 서로의 수행을 돕는 진지한 친구였습니다. 하루는 두 수행승이 숲속의 나무 아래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수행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의 말은 지혜로 가득 차 있었고 그 주위에는 보이지 않는 신들이 모여들어 그들의 담론을 경청했습니다. 신들은 수행승들의 대화에서 나오는 지혜와 평온을 즐기며 그들의 곁에 머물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두 수행승은 점차 일상의 세속적인 이야기로 화제를 돌렸습니다. 그들은 절에서의 잡담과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주위에 있던 신들은 하나둘씩 자리를 떠났고 결국 아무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부처님은 두 수행승에게 다가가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너희 주위에 많은 신들이 있었는데 왜 지금은 모두 사라졌느냐? 두 수행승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처음에는 수행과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나중에는 세속적인 이야기를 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낮 이야기는 새가 듣고 밤 이야기는 쥐가 듣는다고 하느니라. 우리의 말과 행동은 항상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며 그 영향은 우주에 살아있는 존재들에 의해 감지된다. 세속적 담론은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정신을 소모시키며 기운을 빼앗는다. 그러나 수행적 담론은 지혜를 주고 번뇌를 소멸시키며 열반에 이르는 길을 밝혀준다. 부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눈 세속적 이야기는 기운만 소모하고 정신을 지치게 한다. 그런 이야기는 마음의 평온을 깨뜨리고 수행의 길에서 멀어지게 만든다. 언제나 진정한 담론을 나누고 번뇌를 소멸시키며 열반에 도움이 되는 말을 해야 한다. 부처님의 말씀을 들은 두 수행승은 깊이 반성하고 다시는 세속적인 이야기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수행에 전념하고 진정한 담론을 나누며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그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담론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고 열반에 이르는 길을 밝혀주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그 후 두 수행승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일상 속에서도 끊임없이 마음을 지키고 세속적 담론 대신 수행적 담론을 나누며 번뇌를 소멸시키고 열반에 이르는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들의 노력은 사찰 전체에 큰 귀감이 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들을 본받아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자 노력했습니다. 낮 이야기는 새가 듣고 밤 이야기는 쥐가 듣나니 우리의 말과 행동은 항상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친다. 세속적 담론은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정신을 소모시키지만 수행적 담론은 지혜와 평온을 준다. 진정한 담론은 번뇌를 소멸시키고 열반에 이르는 길을 밝힌다. 우리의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우주에 살아있는 존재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세속적 이야기는 기운을 소모하고 마음의 평온을 깨뜨린다. 언제나 진정한 담론을 나누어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라. 탐욕과 번뇌를 벗어난 진정한 담론은 우리의 삶을 고귀하게 만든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수행적 담론을 나누는 것이 열반의 길이다.
누구나 듣고 보는 우주 속에서 바른 말을 하고 바른 행동을 하라. 세속적 이야기는 우리의 수행을 방해하고 정신을 지치게 한다. 우리의 말은 마음의 상태를 반영하며 그것이 우리의 삶을 형성한다. 진정한 담론은 마음의 평온을 가져오고 열반에 이르는 길을 닦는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바른 담론은 지혜와 자비를 키운다. 세속적 담론을 멀리하고 수행적 담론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얻으라. 우주의 모든 존재에게 도움이 되는 진정한 담론을 나누어라. 옛날에 한 사찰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따르는 스님이 있었습니다. 이 스님은 소욕론과 육바라밀의 가르침을 통해 제자들에게 진정한 삶의 지혜를 전파하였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수행승이 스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스님, 어떻게 하면 욕심을 줄이고 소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소욕론은 욕심을 줄이고 소박한 삶을 지향하는 가르침이다. 이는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이 있다. 물질적인 욕심을 줄이고 필요한 만큼만 소유하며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스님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음식은 필요한 만큼만 먹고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물건은 가지지 않으며 단순하고 검소한 생활을 하는 것이다. 이러한 소욕의 실천은 우리의 마음을 가볍게 하고 번뇌를 줄이며 진정한 행복을 찾게 한다. 수행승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육바라밀은 무엇이며 어떻게 실천할 수 있습니까? 스님은 설명했습니다. 육바라밀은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의 여섯 가지 덕목을 의미한다. 이는 우리 삶의 지침이 되며 각각의 덕목을 실천함으로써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고 열반에 이를 수 있다. 스님은 하나씩 덕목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는 베푸는 것이다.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도움을 주는 것이 보시다. 지계는 계율을 지키는 것이다. 올바른 행동과 말을 지키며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것이 지계다.
인욕은 참는 것이다. 어려움과 고통을 견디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는 것이 인욕이다. 스님은 이어서 말했다. 정진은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다. 수행과 공부에 전념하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정진이다. 선정은 마음의 집중이다. 명상과 수양을 통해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선정이다. 마지막으로 지혜는 참된 알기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이해하고 그 지혜를 삶에 적용하는 것이 지혜다. 스님은 덧붙였습니다. 이 육바라밀을 일상 속에서 실천하면 우리는 욕심과 번뇌를 줄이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할 수 있다. 그리고 긍정적이고 선한 담론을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 좋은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을 밝게 하고 하루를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게 한다. 스님은 마무리하며 말했다. 하루를 좋은 마음으로 사는 방법은 단순하다. 아침에 일어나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긍정적이고 선한 이야기를 나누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하루를 보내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마음은 점점 더 평온해지고 삶은 더욱 행복해진다. 젊은 수행승은 스님의 가르침을 깊이 새기며 일상 속에서 소욕론과 육바라밀을 실천하기로 다짐했습니다. 그 후 그는 물질적 욕심을 줄이고 검소하고 소박한 생활을 하며 육바라밀의 덕목을 실천하여 마음의 평온을 유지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고 사찰 전체에 긍정적이고 선한 담론이 퍼져나갔습니다. 소욕을 실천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욕심을 줄이고 소박한 삶을 지향하라. 그것이 진정한 평온의 길이다. 보시는 마음의 부유함을, 지계는 올바른 행동을, 인욕은 참을성을 길러준다. 정진은 끊임없는 노력의 힘을, 선정은 마음의 고요를, 지혜는 참된 앎을 준다. 육바라밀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번뇌를 줄이고 열반에 이를 수 있다. 긍정적이고 선한 담론은 우리의 마음을 밝게 하고 하루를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게 한다. 하루를 좋은 마음으로 사는 방법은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적인 담론에서 시작된다. 물질적 욕심을 버리고 검소한 생활을 하라. 그것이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 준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일상 속에서 실천하면 우리의 삶은 더욱 행복해진다. 좋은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을 밝게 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소욕론은 탐욕과 번뇌를 줄이는 첫걸음이다. 부처님의 지혜는 소욕과 육바라밀을 통해 우리의 삶에 빛을 비춘다. 매일매일 소욕과 육바라밀을 실천하라. 그것이 진정한 수행의 길이다. 욕심을 줄이고 필요한 만큼만 소유하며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라. 육바라밀을 통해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고 열반에 이르는 길을 밝혀라. 옛날 어느 작은 산속 사찰에 한 젊은 수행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소욕론과 육바라밀을 실천하는 삶을 지향했습니다. 하지만 일상 속에서의 유혹과 번뇌 때문에 가끔 마음이 흔들리곤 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스님에게 찾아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스님, 저는 욕심을 줄이고 소박한 삶을 살고자 노력하지만 마음이 자꾸 번뇌로 가득 찹니다. 어떻게 해야 이 마음의 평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내 마음이 번뇌로 가득 찰 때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소욕론과 육바라밀을 실천해 보거라. 그 길이야말로 진정한 평온으로 가는 길이다. 스님은 이어서 말했다. 소욕론은 욕심을 줄이고 필요한 만큼만 소유하며 검소하고 소박한 삶을 지향하는 것이다. 우리가 물질적인 욕심을 줄일 때 마음은 가벼워지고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예를 들어, 네가 필요한 것만을 소유하고 나머지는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마음이 가벼워질 것이다. 젊은 수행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스님의 말을 깊이 새겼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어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필요한 것만 소유하고 나머지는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마음은 점점 가벼워지고 평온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그는 육바라밀의 가르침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먼저 보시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주며 마음의 부유함을 키웠습니다. 지계를 지키며 올바른 행동과 말을 실천했습니다. 인욕을 통해 어려움과 고통을 참으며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했습니다.
정진을 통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수행과 공부에 전념했습니다. 선정의 덕목을 통해 명상과 수양으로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평온을 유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혜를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이해하고 그 지혜를 삶에 적용했습니다. 그는 점차 변해갔습니다. 번뇌가 줄어들고 마음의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일상 속에서 실천하며 진정한 행복을 찾아갔습니다. 어느 날 그가 또다시 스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이제 마음이 많이 평온해졌습니다. 그러나 가끔씩 세속적인 이야기들이 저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긍정적이고 선한 담론을 나누어라. 세속적인 이야기들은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기운을 소모시킨다. 그러나 좋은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을 밝게 하고 하루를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게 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나누고 긍정적이고 선한 담론을 나누며 하루를 보내라. 젊은 수행승은 스님의 말을 따라 항상 긍정적이고 선한 담론을 나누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며 그들 또한 소용론과 육바라밀을 실천하도록 도왔습니다. 그의 사찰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고 평온과 행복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일상 속에서 실천하고 욕심을 줄이며 긍정적이고 선한 담론을 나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소용론과 육바라밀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마음의 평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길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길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산속에 물 흐르는 소리, 바람에 나뭇잎들 춤추며 흔들림, 하늘엔 구름 없이 맑고 푸르름, 자연의 우주는 고요하고 신비로움. 마음을 가라앉히고 숨을 깊이 들이마셔 현실에 집중하며 생각의 파도 멈추어 번뇌와 욕심을 걷어내고 내면에 평화의 바람 불어온다.
보시, 지계, 인욕을 지켜가며 정진과 선정으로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하며 지혜의 빛으로 길을 밝혀가는 부처님의 진리를 깨닫는 순간, 이 순간 모든 것이 조용해지고 내 안에 빛나는 진리의 향기 퍼져 세상의 번뇌와 걱정 사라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에 충실한 나의 길을 걷게 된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